저는 토마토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주스를 매일 먹으려고 노력하는데요. 매일 아침마다 주스를 갈아 먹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또 토마토를 한 박스를 사면 곰팡이가 펴서 반틈 넘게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 일 년 내내 토마토를 먹을 수 있고요. 토마토를 몇 배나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먼저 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의 꼭지를 제거하고 깨끗이 씻어주세요. 씻어준 토마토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게요. 토마토 껍질에는 토마토 과육보다 리코펜이 세 배에서 다섯 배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제거하지 마시고 꼭 같이 드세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진 토마토는 믹서기에 갈아줄게요. 토마토를 갈아줄 때 마늘을 같이 넣어주면 좋습니다. 이유는요, 토마토의 리코펜과 마늘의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이 서로 보완해서 항산화 활성을 더욱 증가시키기 때문인데요. 마늘은 토마토의 풍미도 올려주고 궁합이 좋습니다. 믹서기로 모두 갈고 나면 냄비로 옮겨서 끓여주겠습니다. 처음에 센 불로 끓여주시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서 십오 분 정도 잘 저으면서 끓여줄게요. 토마토에 열을 가하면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리코펜의 양이 증가하고 체내 흡수율이 증가하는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십오 분 동안 열을 가해주면 리코펜 성분이 무려 백칠십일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해요. 꼭 십오 분 이상 끓여 드셔야겠죠? 끓이는 동안 토마토를 담을 유리병을 열탕 소독할게요. 냄비에 물을 삼분의 일 받아주시고 행주를 깔아줄게요. 씻은 유리병을 뒤집어서 넣어주겠습니다. 열탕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유리병은 물이 끓기 전에 차가운 물에서 넣어주셔야 깨지지가 않아요. 중간 불에 물이 끓기 시작하면 오 분 정도 더 끓여줄게요. 오 분이 지나면 바로 꺼내지 마시고 오 분 정도 뜸을 들여주겠습니다. 뚜껑은 뜨거운 물에 잠깐 넣어서 꺼내주시면서 소독해줄게요. 자, 이제 토마토를 십오 분 정도 끓여주셨으면 소금 조금 넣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세 스푼 넣어주겠습니다. 리코펜은 지용성이라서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올라가요. 올리브오일을 다 끓이고 넣어주셔도 좋고 먹기 직전에 뿌려서 드셔도 좋습니다. 이제 토마토 주스가 뜨거울 때 뜨거운 유리병에 담아줄게요. 토마토 주스를 유리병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담아서 뚜껑을 꼭 닫고 뒤집어서 하루 정도 실온에 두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진공 상태가 되는데요. 뚜껑에서 딸깍 소리가 안 나면 진공 상태가 된 거예요.
진공 상태에서는 일 년도 보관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상온이나 냉장고에 보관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시원하게 먹는 게 좋아서 주로 냉장 보관을 해두는데 십 일 정도면 다 먹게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토마토 캔닝을 정말 맛있게 먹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매일 아침에 견과류랑 같이 한 잔 드시는 게 가장 간편하고요. 토마토 카레는 정말 맛있어요. 야채를 볶아주시고 남은 토마토도 조금 넣어줄게요. 토마토 캐닝 넣고 카레가루 넣어줍니다. 이렇게 끓여서 드셔도 정말 맛있는데 여기에 우유 이백 씨씨 정도 넣어주면 정말 맛있어요. 좀 더 끓여서 농도가 진해지면 밥 위에 올려주고 계란까지 올려주세요. 가족들도 너무 좋아하니 꼭 드셔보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건강한 음식으로 건강하세요.